자, 봅시다.
두 개 했나요?
얘들아, 교사용 자료 보지만 그 교사용 자료를 수업 시간에 보잖아요. 그러면 막 지지부진하게 막 나와 있으니까 그건 혼자 공부한다 하시고, 왜냐면은 그거 보다 보면 문장 구조가 깔끔하게 잘 안 보여. 나중에 혼자 할 때도 다 봐. 혼자 공부하면서 걔도 다 참고하면서 보셔야 돼요. 자, 삼십 번 보자, 삼십 번. 야, 송년은 삼십 번도 안 들어가?
네.
어.
와,
멋있다.
중요한 거 다 안 들어가네.
대박.
자, 좋겠다.
B급이다, B급.
아, 뭐,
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 누가 나오냐면 주어가 얘네야. 이 사람들 두 명이지 지금. 그지? 로버트하고 스티브. 얘네들이 noted that절.
존나
That절을 갖다가 주목했대. 혹은 뭐 말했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얘네들이 that절에 주목했으니까 중요한 건 뭐야? That절이 중요한 거지. 얘네들이 that절에 주목을 했는데 어, that절에 얘는 부사구죠. 어디에서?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그것은 아니야. 클리어. 그것은 명확하지 않대요. 갑자기 그것이 명확하지 않아? 여기 it은 무슨 주어겠어?
가져와.
가짜 주어겠지. 그럼 진짜 주어는 뭐야?
대주.
That절이 진짜 주어가 되겠죠. 그럼 that절 니네 해석해봐. 뭐가 명확하지 않은 거예요? Consistency. 얘가 얘가 뭔데? 단어 모르면 안 되지. Consistent가 뭐야? 형용사로.
몰라요.
지속적인이잖아. 그럼 consistency는 뭐겠어요?
지속성.
지속성.
오호.
명사지.
저거
어, 말이 되게 유식하잖아. 지속성이라는 게 뭐야?
계속 할 수 있는 거.
계속할 수 있는 거. 변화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죠.
변화 없는 거야. 그냥 지속성이라는 게. 야, 근데 봐봐. 변화하고 있는 환경에서 consistency야. 야, 좋겠니, 안 좋겠니?
안 좋아요.
안 좋겠지. 변화하고 있는 환경에서 지속성이라는 것은 is 뭐뭐다. 항상 a virtue다. 얘가 지금 보어잖아. virtue는 또 무슨 뜻인데? 미덕 이런 뜻이잖아. 미덕이 뭐야? 아름다운 덕. 좋은 거야. 미덕은 좋은 거야. 이거 이 that절 지금 첫 번째 that절 있지. 얘네들이 이 that절을 갖다가 주목을 했는데 변화하는 환경에서 어 명확하지가 않은 거야. 어 얘 얘 첫 번째 that절이 얘 일단 여기 잠깐만. 지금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지. 의미적으로 봤을 때는, 구조적으로 보면은 어 뭔가 이상하다라고 했는데 얘는 진짜 주어니까 그럼 이거는 명확해, 안 명확해? 안 명확해. 그럼 여기다 일단 X 이렇게 하고 가면 되잖아. 아, 지속성이라는 게 항상 미덕이다라는 건 명확하지가 않아. 이게 되는 그럼 아, 지속성 지금 좋게 보는 거야, 안 좋게 보는 거야?
아니.
안 좋게 보는 거야. 그거 파악하시면 돼요. 지속성이라는 게 항상 미덕이다 라는 거는 어, 명확한 게 아니래. And 그리고 여기 또 뭐가 나오는 거야? 두 번째 that이 나오는 거야. 명확하지가 않은데 that 이 that이 one이네. 얘가 주어네, that절에. 근데 of the advantages겠죠. 당연히 복수명사. 뭐 중에 하나예요? advantage니까.
이, 이,
이익들, 장점들. 이익들. 장점들 중에 하나. 근데 뭐의 장점들이에요, 지금? Human judgment니까 인간 판단의 장점들 중에 하나는, 그럼 인간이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는 뭐예요? 뒤에 보니까 얘가 주격보어잖아. The ability 뭐다? 능력이다.
능력.
뒤에 to부정사 나오겠지. 뭐 하는 능력?
변화를 감지.
변화를 감지하는, detect가 감지하다, 탐지하다 이런 뜻이잖아. 변화를 갖다가 감지하는 능력. 이게 인간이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라는 것. 두 번째 that. 그럼 여기서는요. 이 that절은 진짜 주어가 되는 거고 얘네들이 주목한 첫 번째 that절 이거, 그 다음에 얘네들이 주목한 두 번째 that절 요게 되는 거지. 그럼 요 두 사람이 주장을 하는 첫 번째 that절은 뭐가 되냐? 야, 변화하는 환경에 있어서 이제 지속성이라는 게 항상 미덕이다라는 건 이거는 이제 명확한 건 아니야. 그 다음에 또 얘네들이 주목한 게 또 뭐예요? 야, 인간 판단의 어떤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변화를 갖다가 detect, 감지하는 능력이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지속성은 이제 사라지는 거고 뭐가 뜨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변화를 갖다 감지해야 되는 거잖아. 뭐 하는 환경이니까? 변화하는 환경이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 글에 이제 거의 주제야, 이게. 거의 주제고요. 중요한 거 여기 다 담겨 있어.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가봅시다. 그럼 아, 글이 되게 어렵지만 우리는 뭐를 중요시해야 돼, 지금? 지속성이야, 변화야?
변화.
변화야. 그거를 보고서 가면 돼요. Thus, 그러므로 in changing environment, 어디 속에서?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it, 그것이 might be, 뭐뭐일 수 있다. advantageous, 이득이 될 수 있다. 갑자기 그게 이득이 돼요? 얘도 무슨 주어야?
주.
가짜 주어가 되겠지. 그럼 진짜 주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이게 진짜 주어야. 그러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이득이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To combine. 뭐 하는 거야?
결합.
결합하는 거야. 결합하는데 뭐랑 뭐를 결합해요? 이거야. 인간 판단이랑 statistical models를 갖다가 결합을 하는 거야. 저 A, B를. 인간의 판단과 저건 뭐예요? statistical이 무슨 뜻이야?
통계.
통계학의, 통계적인 이런 뜻이지.
통계적인 모형. 이거를 갖다가 결합하래. 이게 더 좋대요. 어? 이거는 인간의 영역이고, 어, 통계적인 모형이라 그러면 이거는 인간과 상반되는 무슨 영역일 것 같아? 뭔가 기계라던가 과학의 영역이라던가 요게 되겠지. 요게 두 개를 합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 놓고 세 번째 문장에 보면 얘네들이 무슨 실험을 했대. 이거 뭐랑 관련된 실험이어야 돼, 그러면?
저는
인간의 판단과 통계학적 모형이 합쳐졌을 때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그 예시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서 얘네 둘이요. 호크랑 블랙버그가, 얘가 동사지. examined 뭐 한 거야? 조사한 거야. 실험을 한 거야. 얘네들이 조사를 했는데 뭐를 갖다가 조사를 했어요? 이 가능성을 갖다. 그럼 this 가능성이 뭔데? 이 가능성이 뭐야? 야, 지금 두 문장밖에 안 하고 이 가능성이 나왔어. 그럼 얘기할 수 있어야지. 이 가능성이 뭔데? 인간의 판단력과 통계학적 모델을 합치는 거.
자주
이게 더 advantageous 뭐하다라는 거?
이득이
더 이득이 된다라는 거. 이 가능성. 이거를 갖다가 조사를 한 거야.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조사를 했냐면 by ing니까 having. 여기서 have 뭘까? 슈퍼마켓 매니저들로 하여금 목적어를 갖다가 목적격 보어하게 함으로써 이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 have는요, 먹다 가지다가 아니라 뭐예요? 뭐뭐하게 시키다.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로 쓰인 거지. 사역동사로. 이런 거 은근 이런 어법상 중요하잖아, 이런 거. 그럼 얘네들이 실험을 어떻게 했냐면 슈퍼마켓 매니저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 매니저들한테 forecast 뭐 하라고 시킨 거야? forecast 예측하라고 시킨 거야. 예측하라고. 그럼 demand 뭐를 예측하라고 시킨 거야? 수요를. 수요를 예측하라고 한 거야. For certain products. 뭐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제품에 대해서 슈퍼마켓 매니저들한테 야, 이 특정 제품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수요가 얼마일지 예측해봐 라고 시켰어요.
합심하지
And 그리고 나서요. 또 여기 이거 creating은 어디에 걸리는 거야? by ing에 걸리는 거지. creating 뭐 함으로써? 만들어냄으로써. composite forecast 무슨 예측을 만들어요? composite는 종합적인 이런 뜻이에요. 종합적인 예측을 만들어냄으로써 by ing 또 뭐 함으로써 종합적인 예측을 만들어내는 거야? averaging이니까 뭐 하는 것?
동명사야. 평균을 내는 것, 이게 되는 거지. 평균을 내므로써 these judgment, 이러한 판단들을 갖다가 평균을 내는데 with 뭘 가지고서 평균을 내냐면 the forecast, 예측들을 가지고서인데 여기 봐봐. 뭐의 예측들을 가지고서예요? of 뒤에 statistical models니까 뭐 뭐의 예측이야 지금?
통
통계적 모임 모형들의 그 예측들, 그걸 가지고서 이러한 판단이랑 같이 평균을 내는 거야. 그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거는 지금 누구 영역이에요? 쉽게 풀자면 인간이 하는 거잖아. 인간이 판단하는 거잖아. 슈퍼마켓 매니저들이. 근데 이거를 갖다가 뭐의 예측과 같이 평균을 내게 했어요? 통계적 모델이니까 이 통계적 모델은 여기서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약간 과학이나 수학 이쪽의 영역인 거잖아. 뭔 얘기인지 이해됐어? 이걸로 평균을 내게 하는 거야. 근데 based on 뭐에 근거하는 통계적 모델이냐면 past data니까 뭐야? 과거의 데이터. 그럼 데이터가 있었던 거야. 데이터니까 이건 과학의 영역이라고 보면 돼. 뭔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그럼 결과가 좋겠어, 나쁘겠어? 사람의 판단과 어 지난 데이터를 기준으로 한 통계적 데이터, 통계적 모델이 있어. 이거를 같이 평균을 내서 뭔가를 했단 말이야. 그럼 더 어떻다 그러겠어? 더 정확하겠어, 안 정확하겠어?
정확해요.
더 정확하겠지. 그럼 왜 더 정확한지 이제 얘기를 해줄 거야. 그래서 사 번에 보면 논리는 was 뭐였냐면 논리는 바로 that절이었대요. 이거에 대한 논리겠지. Statistical models, 이 통계학적 모델, 통계학적 과학의 영역이 하는 거, 기계가 하는 거, 이런 통계학적 모델은 assume 뭐 하는 거야? 얘네들은 가정해. 얘네들은 가정한단 말이야. Stable conditions, 무슨 상태를 가정하니? 이 기계들은. 여기서 이거 중요한 단어지. Stable이 무슨 뜻이야? 안정적인이죠. 얘들아, 안정적이라는 거는 지금 우리 지금 무슨 세상에 살고 있다 그랬지? 이 사람이 처음에 얘기할 때? 변화하는 세상에 살고 있지. 그럼 변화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야지 중요하다 그랬지. 근데 이 통계학적 모델은요, 뭘 가정하고 있어요? 안정적인 상황을 가정하는데 안정적이라는 거는 뭐랑은 살짝 배치되는 느낌이야? 변화랑은 배치되는 느낌이야. 얘네들은요, 이렇게 안정적인 상황을 가정을 해. And 그리고 그래서 cannot account for. account for 할 수 없어. 이 통계학적 모형은. account for가 뭐예요? 뭐뭐를 설명하다.
뭐를 차지하다의 뜻도 있어요. account for가. 근데 여기선 설명하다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안정적인 상황을 가정을 하는 그런 기계들이기 때문에 설명을 할 수가 없다. 얘네들은 the effects, 어떤 효과를 설명을 못해. on 뭐에 대한? 수요에 대한. 근데 이 수요가 어떤 수요예요? Novel events잖아. 여기서. 이거 별표 쳐야지. 무슨 사건에 대해서는 얘네들이 예측을 못하니? 소설 사건이에요? Novel이 뭐예요? New지, new. 새로운 사건에 대해서는 이 수학적 모형들은요, 이 통계학적 모형들은 예측을 못하는 거야. 이 영향력을. Such as 뭐 같은 거? 이 새로운 사건이 뭔지 모를까 봐 예시 들어주잖아. Actions, 어떤 행동들인데 이 행동들이 taken, 행해진 거야. By competitors. 누구에 의해서 행해진 행동들? Competitor니까 뭐야? 경쟁자들. 경쟁사. 경쟁자들에 의해서 행해진 행동들. 이런 거는 수학적 통계 모델이요. 통계학적 모델이 예측을 못 한다고. 또는 introduction, 어떤 도입이야. of new product. 뭐가 도입됐어 지금? 새 제품이 도입됐어. 이거를 기계, 과학은 할 수 있다고 없다고? 과학은 할 수 없다고. 그게 그 논리예요. 뭔 얘기인지 이해됐어? 어. 니네 이해하고 나서는 선생님 시간 줄 때 이거 정리하면서 다 워크북도 하면서 다 정리하셔야 돼요.
워크북에
어, 나중에 줄 거예요. 너네 범위가 안 나와서 선생님이 그런 거야. 오늘 요거 나머지 이십삼, 이십사 뽑아놓은 거 있어. 그거 줄 거야. 자, 그러나 나왔어. 그러나 나왔으니까 그 하지만 인간들은 이거를 뭐 할 수 있다? 예측할 수 있다. 그 얘기 나오겠지 뭐. 아우, 지겨워요. 그지? 그러나 인간들은 can incorporate. Incorporate가 무슨 뜻이야? 포함하다. 이런 뜻이지. 하지만 사람들은요, incorporate, 수반할 수 있어. 포함할 수 있어요. 이러한 새로운 요소들을 갖다가 어디에다가? 그들의 판단에다가. 어? 경쟁사들이 이런 행동을 했어? 그럼 우리 이렇게 해야지. 어? 새로운 제품이 도입됐어? 어, 우리 이렇게 해야지. 인간은 이걸 할 수 있다고. 근데 statistical 모델들은 그걸 한다고 못한다고? 못한다고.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포인트. 그래서 육 번에 보면 the composite. Composite이 뭐였어? 아까 종합적인 거라 그랬지. 여기 일단은 가로치세요. 짝대기 짝대기. 이 종합적인 것이 proved. 뭐 했어? Proved.
음,
증명했어. To be, 얘가 보어지. 뭐 된다고 증명했어요? To be more accurate. 보다 더 어떻다고 증명했어?
정,
정확하다고. Than either A or B. A이거나 B 둘 다, 이 둘 중 하나보다는 더 정확하대요. 그럼 뭐인 것보다? 통계학적 모델 또는 매니저들이야. 근데 working alone. 혼자서만 일하는 매니저야. 그럼 여기서 혼자서는 진짜 사람이 없어서 혼자 일하는 거야? 아니, 그 얘기가 아니지. Statistical 모델 없이 그냥 인간의 힘- 힘으로만 일하는 얘네이거나 아니면 이 통계적 모델 얘네 둘 중에 하나보다 더 정확한 게 뭐라고요? 얘라고요. 종합적인 거. 이거 이제 설명 뭐라고 했어? 이 종합적인 것은 평균이야. 오고 중요한 건 뭐야? 인간 판단 같이 들어가야 되고 그다음 뭐가 같이 들어가야 돼? 통계적 모델 같이 들어가야지. 요 두 개. 요 개가 중요한 거지. 뭔 얘기인지 이해됐어, 얘들아?
네.
네. 자, 나머지 뒤에 또 빨 찾아가지고 또 정리해봐야 돼. 동그라미 치는 거 하고.